믿고 보는 전원닷컴입니다. 네. 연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아주 선선하니, 새벽엔 또 춥고, 그죠? 네, 요새 날씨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밖에 점심때 온도가 한 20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야외 활동하기도 너무 좋으시고 놀러 다니기도 너무 좋으신 것 같습니다. 네, 이럴 때 놀러 많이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거는 진짜 땅값도 안 되는 가격. 정말 쌉니다. 정말 싸요. 예. 이 동네에 이제 이렇게 집들이, 예쁜 집들이 다 모여 있는데, 여기에 뭐 5억짜리 집도 있고, 땅 평수는 비슷한데, 예, 5억짜리 집도 있고, 5억 5천, 또 어떤 거는 3억. 요 동네 이제 한 6년, 7년 전에 여기 집들이 대부분 다 이제 3, 4억대 해가지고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요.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을이 이렇게 독립적으로 한 열 몇 가구 이렇게 모여 살고, 그리고 이제 들어오는 길이나 이런 데 꽃이 너무 만발해 가지고, 마을길이 너무 예쁩니다. 예. 오늘 이거 완전 이제 주인이 그냥 정리 차원입니다. 정리 차원. 예. 그래서 오늘 보시는 요건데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옆에 집이 있어요. 옆에 집이 있고, 여기는 이제 창고입니다. 창고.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원래는 이 집에 창고로 쓰시던 거예요. 창고로 쓰시던 건데 집만 따로 파셨어요. 집만 따로 파시고, 땅은 이 집터나 여기나 땅은 평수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저 창고를 나중에 허물고 집을 지셔도 돼요. 집을 지셔도 되고, 이제 땅 경계가 지금 이제 옛날에 하나로 쓸 때 이렇게 돼서 그런데 땅 경계가 여기서부터입니다. 여기서 요 게이지 끝까지 강아지 길렀던 것 같은데, 예, 여기서 저기 보이면 저 소나무, 첫 번째 소나무, 첫 번째 소나무, 예, 첫 번째 소나무 바로 옆에까지 이쪽이 다 이 집 땅입니다. 그러니까 딱 봤을 때 한 반 정도 갈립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다 이 집마당 같이 보이는데 사실은 여기 이제 경계 측량한 게 다 있어요. 예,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갑니다. 예, 여기 빨간 말뚝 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이 게이지를 치우고 이렇게 주차하면 될 것 같고, 옆집에 보시면 여기는 다 이렇게 약간 저 그 방사형, 예, 방사형 땅 모양이라, 옆집에 보면은 다 이제 이 아스팔트 드러내고 텃밭 같은 거로 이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여기 중간에 무슨 중정 같은 데다 고추 심어놨는데, 예, 제가 보기에는 여기 이제 일부 드러내고, 이거 뭐 장비 들어가지고 뭐 한 반나절이면 되니까 드러내고 여기다 텃밭 같은 거 만들고 정원 만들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여기서 요렇게가 다 이 집 땅입니다. 이 집 땅. 이 집 땅이고, 예.
그리고 지금 요 소나무 두 개까지 다 이 집 땅입니다. 이 집 땅이고, 예. 그리고 이렇게 가시면 뒤로도 한 이만큼은 다 이 집 땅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집 하나가 충분히 들어서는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뒤에 가보면 전망을 한번 보세요. 예. 옆에가 이제 여기 하천도 있고, 예. 물 좋죠. 그래서 좀만 이렇게 걸어 나가면 이렇게 또 여름에 물놀이도 할 수 있는 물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동네 다른 데 지역보다 몇 메타 이렇게 높은데 약간 동산을 위를 쳐가지고 집들이 이렇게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전망이 다 이렇게 좋아요. 예, 그리고 옆에 있는 법면 임야도 이 집 땅입니다. 그래서 다 합쳐가지고 지금 223평입니다. 예, 땅 모양 한번 보면, 땅 모양. 자, 땅 모양 좀 희한하게 생겼죠. 예, 그래서 약간 밑으로 이렇게 넙득하게, 예, 다른 집들도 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땅이 223평입니다. 그래서 옆집에 할머니가 잠깐 아까 나오셔가지고 땅값이 얼마나 하시냐, 그래서 한 돈 100만 원 합니다 그랬더니 그거밖에 안 해? 에이, 더 되는데 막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 할머니 말 무시하고 100만 원만 쳐도 2억 2,300이에요. 예. 근데 가격이 지금 뭐 1억대 중반 이렇게 해가지고 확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 창고는 덤이다. 예, 지금 이제 대장상이 창고로 돼 있고, 여기 뒤에도 이제 창고 좀 있고, 이제 요거 돌아가면 지금 이제 풀이 무성한데 돌아가면은 텃밭 할 만한 공간도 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옆에 집들 어떻게 꾸며놨는지 보면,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게 견적이 딱 나옵니다. 견적이 딱 나오고, 지금 여기는 뭐 데크 이런 건 다 뜯어낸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집 안에도 사실은 별로 볼 게 없습니다. 별로 볼 게 없는데 복층형 원룸 구조로 한 두 개 있고 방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싹 뜯어 고쳐서 리모델링 해야 된다. 예, 보일러도 지금 점검해야 되고요. 전기도 점검해야 되고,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안에 내장이나 외장도 새로 이제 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요 앞에는 텃밭이나 이런 거는 이제 마음대로 꾸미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다 우리 땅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집들이 다 땅 평수가 다 비슷비슷합니다. 예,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선 요거 리모델링해서 앞에 텃밭 해가지고 그냥 놀고 쓰시다가 나중에 여기다 집을 짓는 용도로. 예, 그리고 여기 상수도도 들어와 있습니다. 상수도. 예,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집 안에 뭐 별로 볼 거는 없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경량 철골 구조고 지금 해가 안 더 여기 이제 화장실을 옛날에 쓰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정화조도 점검하셔야 돼요. 정화조가 없다고 보세요. 저 옆집 정화조를 같이 썼던 것 같은데, 지금 정화조도 새로 보셔야 되고, 그다음 여기도 지금 불이 안 들어와서 좀 어두워요. 어두운데 제가 이렇게 한번 보시면, 아니, 이거 비춰도 잘 안 보이네. 사이즈만 한번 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복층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복층형으로 돼 있는데 지금 여기가 4.5m, 4.45m 나오고요. 밑에가 보면 지금 7.4m입니다. 7.4m. 굉장히 넓죠? 예. 요런 공간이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뭐 보일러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작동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창고. 예. 이렇게 지금 7.4m. 예, 7.4m. 예, 그리고 4.3m 이렇게 됐습니다. 옆에보다는 약간 작은데, 예, 그래서 복도형으로 돼 있고 화장실 하나 있고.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하나는 그냥 다양한 용도로 쓰시고, 한 개는 좀 리모델링해서 내가 왔다 갔다 하는 용도로 쓰시고, 앞에는 텃밭 같은 거 꾸미고, 예, 그리고 주변에 여기 산 봐봐. 이 자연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예. 요 마을 중에 요 집만 이렇게 생겼어요. 다 예뻐요, 집들이. 예. 자, 우리 상세 정보 한번 보여드릴까? 가격이 예술입니다. 가격이. 야, 이거는 좀 손재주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오셔가지고 좀 하나씩 하나씩 고쳐가면서 쓰시면 돈 됩니다, 이게. 예. 매물번호 40159, 지금 건축물 용도는 창고로 돼 있고요. 예, 지금 233평입니다. 건축 면적 25평, 예, 경량철골이고, 예, 지금 보전관리지역이고 2007년 준공이니까 뭐 지은 지는 지금 거의 뭐 18년, 예, 이렇게 됐습니다. 강상면 대성리라는데 가격이 지금 1억 7천입니다. 1억 7천. 예. 1억 7천. 평당 100만 원 잡아도 시세보다 6천만 원 싼 겁니다. 6천만 원 싼. 예. 지목도 대지고 저기 뒤 옆에 이제, 요 단지 옆에 법면 임야 약간 껴 있습니다. 예. 그래서 233평인데 요거는 좀 생각 있으신 분들은 요 생돈 들여가지고 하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 요새. 예. 그래서 한 233평짜리 농막 하나, 이런 거 주말주택 하나 장만하시려면 최소 2억 5천에서 3억 있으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따지면 한 2, 3천 투자해가지고 그냥 꾸며가지고 자기가 쓰시기에는 요만한 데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